갑자기 한쪽 눈 밑이 파르르 떨리거나 입꼬리가 제멋대로 움직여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한 피로라고 넘기기 쉬운 이 증상이 사실은 안면 경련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되지만 시간이 갈수록 증상이 심해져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안면 경련은 의지와 무관하게 얼굴 근육이 수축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초기에는 가벼운 떨림으로 시작하지만 점차 눈이 감기거나 입꼬리가 올라가는 등 얼굴 전체로 번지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떨림의 강도와 횟수가 증가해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 꺼려질 만큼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불규칙한 떨림은 왜 생기는 걸까요? 놀랍게도 그 원인은 바로 혈관에 있습니다. 우리 뇌에서 얼굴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안면신경이 뇌혈관의 압박을 받으면서 비정상적인 신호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극심한 스트레스나 과로 또한 증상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대부분의 안면 경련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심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 증상 초기에 신경을 안정시키는 약물을 복용하여 떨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 치료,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멈추게 하는 보톡스를 주입해 경련을 억제합니다. 효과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속됩니다. 수술 치료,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미세혈관 감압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안면신경을 압박하는 혈관 사이에 특수 스펀지를 넣어 신경을 분리하는 방법으로 매우 효과적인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히 피곤해서 생긴 일이라며 방치하는 것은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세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